어, 이스라엘은요, 그 지리적으로 보면은 아시아와 유럽의 가운데에 있습니다. 뭐 가보신 분들도 여기에 많이 계시겠지만 아시아와 유럽의 어, 중간 지점, 경계 지점에 위치해 있죠. 서쪽으로는 지중해가 놓여져 있고 동쪽으로는 중동 또 아시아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지리적인 이유 때문에 어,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강대국의 표적이 됐었고 인접 국가와도 많은 전쟁을 치렀습니다. 우리나라도 대륙과 그 해양의 중간에 있어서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전쟁이 치러졌잖아요. 이스라엘도 지리적으로 비슷한 이유 때문에 굉장히 많은 전쟁이 치러졌는데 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치렀던 인접 국가들을 보면은 북쪽으로는 아람이 있었고요. 오늘날의 시리아인 아람이 있었고요. 동쪽으로는 어, 많은 이방 민족들, 특히 아수르, 바벨론 이런 강대국들이 동쪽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는 애굽이 자리 잡고 있었죠. 그런데 그 인접 국가들 중에 이스라엘과 가장 많은 마찰을 일으켰던 나라가, 민족이 어디였느냐? 이스라엘의 서쪽, 지중해 쪽에 자리 잡고 있었던 블레셋이었습니다. 이 블레셋은 오늘날의 팔레스타인을 뜻하는 그 같은 민족인 거죠. 오늘날까지도 계속 분쟁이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 블레셋, 블레셋과는 지속적으로 마찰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삼손의 이야기, 삼손의 이야기가 블레셋과의 이야기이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왕정시대에 이르러서도 블레셋과 전쟁을 많이 치렀는데 특히 이스라엘을 절체절명의 위기로 몰아넣었었던 블레셋의 장수가 있습니다. 누구죠? 바로 골리앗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골리앗을 이김으로 인해서 다윗이라는 이 작은 소년은 일약 이스라엘의 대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죠. 사람들이 당시에 다윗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었냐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그러면서 다윗을 높였고 결국 다윗이 그런 인기에 힘입어서, 그런 능력에 힘입어서 왕이 될 수 있었던 거죠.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골리앗을 이긴 능력과 인기 때문이었습니다. 적어도 이스라엘 사회에서 다윗을 바라봤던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냐면요, 골리앗을 이긴 장수의 이미지. 작은 소년이 저 큰 거인 골리앗을 이겼다. 그 장수의 이미지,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어요, 다윗은. 그리고 그런 이미지 덕분에 다윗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었고, 그리고 왕으로서 지지를 얻을 수 있었고, 결국 왕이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셨던 때는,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셨던 그 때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기 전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을 때 다윗을 알아봤고 다윗의 그 이미지를 보고서 왕으로 옹립을 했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셨던 그때는 골리앗을 이기기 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어떤 이야기냐면요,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한 이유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기 때문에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골리앗을 이겨서 다윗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셨느냐 하는 것이죠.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새로운 왕을 세우기 위해서 이새의 집을 방문했을 때 이새는 여덟 명의 아들 중에 일곱 명의 아들을 사무엘 앞에 보여줬어요. 왜, 왜 일곱 명의 아들만 보여줬을까요? 아마도 이새가 보기에는, 자기가 보기에는 자기 아들 여덟 명 중에 왕이 될 재질은 이 일곱 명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이 일곱 명은 충분히 왕이 될 수 있는 아들들이야. 선택받을 수 있는 아들들이야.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자리에 없는 다윗을 굳이 부르셔가지고 다윗에게 기름을 붓게 하셨죠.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시고 선택하셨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말씀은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칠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양의 우리에서 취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양의 우리라는 표현은 칠십일 절에 기르다라는 표현으로 보면은 아마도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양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칠십일 절에 보면은 당시 다윗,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을 때 그때 다윗을 전 양을 지키는 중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칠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전 양은 그러니까 새끼를 가지고 있는 양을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양을 돌보고 있는 중에서 아주 정성스럽게 보살피고 있는 중에서 다윗을 선택해 냈다. 그리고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다. 양과 같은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골리앗을 이긴 다윗을 선택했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을 선택한 이유, 다윗을 왕으로 세운 이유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기 때문이에요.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것이 다윗의 영향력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전에 다윗이 양치기일 때, 전 양을 돌보고 있었을 때, 자기에게 맡겨진 그 양을 정성스럽게 돌보고 있었을 때 다윗을 선택하셨다. 말씀, 오늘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윗으로 하여금 양과 같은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다윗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통치하였냐, 그것을 오늘 본문 칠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칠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신 이유에 관하여 완전함 그리고 능숙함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완전함과 능숙함을 영, 영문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Integrity, integrity of heart. Integrity of heart. 그리고 with skillful hands. 직역을 하면은요, 진실한 마음 그리고 능숙한 손과 함께, 이런 뜻이죠. 다윗에게는 기본적으로 진실한 마음이 있었어요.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다윗을 볼 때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다스릴 거다, 또 다윗이 어떻게 하고 있었다, 다윗의 어떤 모습을 보신 것이냐면요, 기본적으로 다윗에게 있는 그 진실한 마음, 그것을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실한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뜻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만 가지고 다윗을 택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것만으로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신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윗에게 있는 능숙한 손, skillful한 손, 이 손도 보신 거예요. 그렇다면 당시 다윗에게 있었던 능숙한 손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다윗이 도대체 뭘 잘했길래? 왕이 되기 위해서 사실 많은 것을 알고 배워야 하죠. 오늘날에도 한 나라를 통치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알아야 돼요. 굉장히 넓게, 넓게, 다양하게 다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경제, 군사, 문화, 뭐 인사, 외교, 이런 것들을 다 많은 것들을 알고 배워야 합니다. 적어도 왕이 되기 위한 준비라는 것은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 이런 것들을 알아가는 것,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능숙함은 이런 것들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양치기 다윗을 보셨을 때 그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능숙함은 양을 치는 능숙함이었습니다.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그 skillful한 능숙함은 양을 치는 능숙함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을 왕으로 묘사하고 다윗이 그 양, 양을, 이스라엘 백성을 양으로 묘사하고 다윗이 그 양을 치는 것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경제적인 능력, 외교적인 능력, 군사적인 능력 이런 것들을 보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윗을 보고 아, 이스라엘의 경제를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있겠구나, 재질이구나, 이스라엘을 군사적으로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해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재원이구나. 하나님은 그런 것을 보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신 것은 다윗이 양치기로서 얼마나 자기에게 맡겨진 양을 잘 치고 있느냐, 이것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진실함을 보심으로 얼마나 다윗이 진실한 마음으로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 양을 치는 일들을 능숙하게 하고 있었는지 그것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겠다고 헌신을 합니다. 쓰임을 받고 싶어 하죠. 예전에 제가 이제 청년 시절에 어, 그런 집회들이 참 많았어요. 대형 집회들이 참 많았었어요. 찬양 집회, 무슨 뭐, 무슨 선, 선교 집회, 막 집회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런데 그런 집회에 가면은 빠지지 않고 있는 코너가 뭔지 아십니까? 막 말씀을 전하다가 마지막에 하나님께 헌신하실 분들은 앞으로 나오시라고, 강단으로 막 올라오라고. 그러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막 나갑니다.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막 나가요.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 쓰임을 받느냐? 받았을까요? 쓰임을 받았을까요? 쓰임을 받느냐 하는 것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앞에 나가서 내가 쓰임을 받고 싶습니다 하는 것과 실제로 하나님이 사람을 들어 사용하는 것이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바치겠다고 헌신했던 사람들 중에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헌신하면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또 부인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왜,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그렇게 작정하면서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평생을 하나님께 사용받으면서 하나님께 쓰임받으면서 살아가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나중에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은요, 다윗이 자신이 맡은 역할에 충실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양치기로서 다윗은 성실하고 능숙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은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자리에서 자신을 믿어하는 사울 왕에게 다윗이 자기, 자기가 어떻게 양을 쳤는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도 물리쳤습니다. 내가 양을 칠 때 사자나 곰도 두려워하지 않고 맞서서 싸워서 물리쳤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마도 다윗이 골리앗을 쳤을 때의 나이가 대략 십칠 세 전후쯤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 소년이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중학생, 고등학생쯤 되는 그 소년이 이미 양치기로서 사자나 곰을 물리칠 만큼 능숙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인정받는 양치기가 어떤 사람들인지 혹시 아십니까? 이스라엘에서 양치기로서 인정받았던 사람들은 뭐 힘이 센 사람, 뭐 근육이 막 우락부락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많은 상처가 있는 사람, 맹수와 맞서 싸운 흔적들이 있는 사람, 그리고 싸워서 자기의 양을 지킨 사람. 그러니까 맹수가 자기의 양을 잡아먹으려고 할 때 아무리 힘이 있고 근육이 있어도 그, 그 맹수와 맞서 싸우지 않고 맹수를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은 양치기로서 인정을 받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역할에 충실했던 사람, 겉으로 보기에는 소년이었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작은 체구였지만, 그러나 자기에게 맡겨진 그 양을 침에 있어서 사자나 곰과도 맞서 싸워서 자기의 양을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이 양치기로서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런 역할들, 양치기로서의 역할에 충실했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다윗을 들어서 왕으로 사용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헌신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참 많이 있죠. 그러나 그에 합당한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만큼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마음만 먹고 말로만 헌신하고 정작 나에게 맡겨진 그곳에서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나에게 맡겨진 일에 충실하고 성실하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그만큼은 되지 않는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맡겨진 그곳에서 진실한 삶을 살아가시는 그리스도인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실 다윗은 좋은 왕의 재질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조차도 자기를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뭐 고학력자도 아니었고요. 왕으로서 필요한 그런 아까 말씀드린 그런 교육을 받지도 않았죠. 유력한 가문의 자식도 아니었고 심지어 첫째도 아니고 막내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성실함과 신실함을 보시고 그 나머지의 능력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채워지게 만드셨어요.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왕의 재질이 아니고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자신의 맡은 역할에 충실한 그 다윗의 모습이 오히려 그 나머지 것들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장 왕으로서 합당한 인물로 하나님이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물인 요셉도 그랬어요. 요셉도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 신실했고 자신에게 맡겨진 역할에 성실했습니다. 요셉도 그랬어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사용하신 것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요, 시편 칠십팔 편을 전체적으로 다 보면은요, 어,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냐면요, 하나님이 더 이상 요셉이 아니라 이제 다윗을 사용하시겠다. 이렇게 이런 흐름으로 시편 칠십팔 편이 이루어져 있어요. 시편 칠십팔 편은 에브라임의 죄와 출애굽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브라임이 누구죠? 요셉의 아들입니다. 요셉의 아들이에요, 에브라임이. 요셉으로부터 시작된 그 애굽 생활, 그리고 모세로 이루어진 그 출애굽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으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완전하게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다윗의 등장으로 출애굽이 완성되어져 가고 있음을 시편 칠십팔 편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은 그 출애굽의 완성을, 그 구원의 완성을 다윗을 통해 이루어서 이스라엘 왕조를 만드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요셉의 시대인 그 애굽의 시대를 넘어서 이제 다윗의 시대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하나님의 부르심, 그리고 다윗의 신실함, 그리고 다윗의 능숙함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영향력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요, 자신이 맡은 일을 성실하게 하는 데서 선한 영향력을 만들었어요. 거기에서 다윗의 영향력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사용하심으로 인해서 비록 작은 자였지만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성실함의 그 영향력이 증폭이 돼서 하나님이 사용하심으로 결국 다윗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향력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보여지는 곳에서 영향력이 나온다고 생각하죠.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 재, 재산, 학벌, 외모 이런 데서 영향력이 생겨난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영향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나에게 맡겨진 작은 일을 성실하게 하는 것에서부터 영향력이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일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모든 일에 성실하고 신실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달란트의 비유에 보면은요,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그 맡겨진 일에 성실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도 어쩌면은 어떤 사람들은 한 달란트 받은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고 그보다 더 작은 달란트를 받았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나에게 오 달란트가 주어지지 않았음을 불평하지 않고 한 달란트라도 감사하면서 그 맡겨진 일에 충성하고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윗은 모든 일에 신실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 모든 일에 신실한 그런 모습을 바울은 신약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두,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오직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순종하며 신실하며 열심을 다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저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세요. 우리는 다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묵묵히 순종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나에게 맡겨진 일들이 어, 어떤 때는 되게 작은 것으로 느껴지고 보잘것없는 것으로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러나 그것들의 성실한 모습들, 그것들의 신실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성실하고 신실하게 능숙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영향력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은혜와 도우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에게 우리에게 맡겨진 그 작은 일에 순종하고 충성함으로 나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일을 대신 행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는 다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